안녕하세요. 파파 디자인입니다. 오늘은 광주 동구 용산지구에 위치한 올해 6년차 준신축 아파트 모아엘가 에듀파크 32평의 아파트 인테리어 변화 과정을 소개해 볼게요. 공사를 시작하기 전 이 집은 전반적으로 올드하고 밋밋한 느낌이 강했습니다. 저희는 이 집을 새롭게 만들어야겠다는 구상을 시작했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부터 변화를 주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리모델링 전 모습입니다. 기존의 투박한 느낌을 벗어나기 위해 샤시는 필름으로 리폼하고 TV는 반매립으로 설치했어요. 등받이는 코너 아치형 우물 조명으로 구성했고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도 함께 시공했습니다. 벽지는 디아망 회벽 화이트 실크 벽지로 바닥은 동화 자연마루 그란덴 이모션 블랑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이제 거실은 따뜻하고 세련된 감성이 느껴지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이 집의 하이라이트 주방 공간입니다. 원래 11자 구조의 단조로운 주방이었지만 저희는 주방 설비를 이전하여 길이는 3.2m, 폭은 1.2m의 대형 아일랜드 홈바를 제작하여 대면형 주방으로 전환했습니다. 우측에는 각 케이스가 포함된 홈바 수납 공간을 더해 포인트 역할을 하게 했고, 기존 팬트리 공간에는 맞춤장을 제작하여 수납 공간을 더 확보하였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주방 팬트리 공간입니다. 팬트리 내에 슬라이딩 도어로 구성해 문이 차지하는 공간을 최소화했고, 팬트리 공간 안에 냉장고를 넣을 수 있게 냉장고장을 제작하여 주방이 보다 더 넓게 보이게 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싱크대 상부에는 라인 조명을 매립하여 은은한 포인트를 더하였습니다. 싱크볼은 백조 깜버르떼 구배, 수전은 폭포수 수전으로 선택해 아일랜드 홈바를 구성하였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곳은 안방입니다. 공사 전에는 공간이 단조롭고 활용도가 낮았는데 저희는 화장대와 팬트리 공간을 철거하고 스타일러가 들어갈 수 있는 붙박이장과 화장대를 한 세트로 제작 설치했습니다. 여기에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을 더해 쾌적함도 확보하였습니다. 이렇게 만든 안방은 수납성과 분위기 모두 갖춘 공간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도 완전히 탈바꿈했습니다. 전체 철거 후 방수 작업을 3번 반복해 완전 밀폐성을 확보했습니다. 600에 600 사이즈의 타일로 전체 면을 마감하고 젠다이 부분은 졸리컷 마감으로 깔끔하게 처리했습니다. 슬라이딩장 아래에는 간접등을 넣어 무드감을 더했고 고객님께서 준비해 주신 휴젠트도 설치해 드렸습니다. 또한 도기류는 아메리칸 스탠다드를 사용하여 고급감을 더하였습니다. 거실 욕실도 마찬가지로 전체 철거 후 방수 3회 실시, 전체를 그레이톤 600각 타일로 마감해 모던한 분위기를 살렸습니다. 젠다이를 샤워기 부분까지 연장하여 일체감을 주었고 슬라이딩장 아래에는 무드 조명을 넣었습니다. 도기류 역시 전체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고급감을 더하고 휴젠트 설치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다음은 우입구방과 좌측 입구방입니다. 우입구방과 좌입구방도 변화가 컸습니다. 기존에는 어둡고 답답한 느낌이 있었지만 붙박이장의 문을 교체하고 필름 리폼을 통해 새롭게 정돈했으며 두 방 모두 시스템 에어컨과 실링팬을 설치해 쾌적함도 확보했습니다. 다음은 현관입니다. 현관은 집의 첫 인상이자 아주 중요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기존에 어두웠던 공간을 밝고 넓은 공간으로 바꾸었습니다. 바닥은 600각 타일로 마감했고 대형 사각 거울을 제작 설치하여 시각적 확장감을 주었습니다. 또한 신발장은 각 케이스를 넣어 맞춤형으로 새로 제작했고 중문은 브론즈 유리가 들어간 one sliding 중문을 넣어 공간이 넓게 느껴지도록 구성했습니다. 준공된 지 6년밖에 안 된 아파트였지만 예전에는 올드한 느낌이 강했었죠. 하지만 리모델링 후엔 공간마다 감각과 활용성이 공존하는 신혼부부에게 딱 맞는 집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오늘 소개한 현장은 어떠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도 고객님의 니즈를 반영한 예쁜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